편안한 마음으로 눈을 감습니다. 눈을 감으셨다면 지금부터 약 삼십 초 동안 천천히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기를 반복합니다. 자, 심호흡이 끝나셨으면 머릿속에서 모든 잡념을 버리시고 오로지 제 목소리에만 집중합니다. 가끔은 잡념이 떠오를 수도 있지만 개의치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제 목소리에 다시 집중하시면 됩니다. 제 목소리에 집중하시면 몸과 마음속의 모든 힘이 빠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온몸의 근육들이 축 늘어져 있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할 수 있을까요? 숨을 내쉬고 들이마실 때마다 당신의 몸과 마음은 더욱더 편안해지고 나른하면서 느긋해집니다. 물이 흐르듯 마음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머릿속을 텅 비워놓은 채 제 목소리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당신의 몸과 마음은 제가 인도하는 대로 하늘을 둥둥 떠다니는 뭉게구름처럼 솜덩이처럼 한가롭게 둥실둥실 떠다니시면 됩니다. 그리하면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당신의 잠재의식의 문이 활짝 열리면서 당신이 왜 흡연에 집착하는지 그 원인을 가르쳐 줄 것이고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을 믿으시면 됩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마다 몸과 마음은 더욱더 나른하면서 느긋하고 온화하며 편안해져 갑니다.
자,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아래로 내려가면서 근육을 풀어주고 힘을 뺍니다. 먼저 양쪽 눈가에서 힘이 빠집니다. 양쪽 볼에서도 힘이 빠지고 턱에서도 힘이 빠집니다. 윗니와 아랫니에서도 힘이 빠지면서 얼굴 전체가 힘이 빠지고 편안해집니다. 얼굴 전체가 이완이 되고 편안해져요. 얼굴 전체가 힘이 빠지고 편안해집니다. 그 편안함이 목과 어깨로 흘러갑니다. 목과 어깨의 근육이 풀어지면서 힘이 쑥 빠지고 그 편안함이 양팔로 흘러내려갑니다. 양팔의 힘이 빠지면서 묵직해지는지 느껴봅니다. 양팔이 무겁습니다. 양팔이 아주 무겁습니다. 그러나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그 편안함이 양손으로 흘러가요. 양손의 모든 근육들이 풀어지면서 모든 손가락에서 힘이 빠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다음은 가슴과 복부의 근육을 풀어줍니다. 가슴과 복부에서 힘이 쑥 빠지고 호흡은 깊고 고르고 가지런해지면서 느긋해져요. 복부에 집중하시면 복부가 따뜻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복부가 따뜻합니다. 복부가 따뜻합니다. 복부가 따뜻해지고 뱃속의 장기가 편안합니다. 복부가 따뜻해지고 뱃속의 장기가 편안합니다. 뱃속의 장기가 아주 편안합니다.
이어서 등과 허리 근육을 풀어줍니다. 등과 허리에서 힘이 쑥 빠지면서 그 편안함이 엉덩이로 흘러내려갑니다. 엉덩이의 근육을 풀어주시면 엉덩이에서 힘이 쑥 빠지고 축 늘어지는 느낌이 허벅지로 흘러내려갑니다. 허벅지의 근육이 풀어지면서 힘이 쑥 빠지고 나른해져요. 그 나른함이 종아리로 흘러내려갑니다. 종아리 근육이 풀어집니다. 종아리에서 힘이 쑥 빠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더욱더 나른해지는 느낌이 이번에는 발 뒤꿈치와 발바닥과 발등, 발가락으로 이어집니다. 양다리에서 모든 힘이 다 빠져나가고 묵직해져요. 양다리에서 모든 힘이 다 빠져나가고 묵직해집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양다리가 따뜻해지는지 느껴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양다리가 따뜻해지는지 느껴봅니다. 양다리가 무겁고 따뜻합니다. 양다리가 무겁고 따뜻합니다. 머리 끝에서부터 다리 끝까지 모든 근육들이 풀어지면서 힘이 빠져나가고 온몸과 마음이 나른해지면서 느긋하고 점점 더 깊은 휴식 속으로 들어갑니다. 점점 더 깊은 휴식 속으로 들어갑니다. 호흡은 깊고 편안합니다. 호흡은 깊고 편안합니다. 모든 근육이 풀어지면서 힘은 다 빠져나갔고 몸과 마음이 편안한 상태에 도달하였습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활짝 열렸으며 당신이 어째서 흡연에 집착하는지 그 원인을 가르쳐 줄 것이며 해결토록 도와줄 것입니다. 왜 당신이 흡연에 집착하는지 그 원인을 당신의 잠재의식에게 물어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알고 있어요. 정중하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흡연에 집착하는 그 원인을 깨닫는 순간 당신은 흡연으로부터 자유로워지게 됩니다. 자유로워지게 돼요. 흡연에 집착하는 원인을 찾으셨습니까? 원인이 무엇이든 당신은 이미 깨달았으며 당신의 잠재의식이 가르쳐준 대로 당신의 문제점을 해결하게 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과거에 담배를 피우던 자신의 모습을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담배 연기는 식도를 타고 폐로 빨려 들어가고 폐를 감싸고 있습니다. 당신의 폐가 괴로워서 울부짖고 있었어요. 당신의 폐가 병들어가고 있었습니다. 흡연이 폐암의 원인이란 거 모르는 사람도 있습니까? 당신 폐 속에 암덩어리가 보이기 시작하지요? 점점 계속 커져갈 것입니다.
폐뿐만이 아니죠. 담배 연기는 내장으로 들어가고 내장 전체를 연기로 감싸고 있었습니다. 당신 몸속의 모든 기관과 세포들이 괴로워하고 있었어요. 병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담배 연기로 찌든 혈액이 탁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폐암을 포함해서 열다섯 종류의 암을 일으킨다는 흡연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온갖 종류의 병을 유발하는 원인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흡연자 평균 수명은 비흡연자보다 약 십 년 정도 빠르다고 합니다. 건강한 상태로 십 년을 빨리 죽는 게 아니고 온갖 병들을 앓으면서 빨리 죽는 것입니다. 담배 피우는 사람 열 명 중 아홉 명, 즉 구십 퍼센트는 칠십 세가 되기 전에 담배 때문에 어떤 병이든 걸리고 그 병으로 고통받다가 죽는다고 합니다. 상상되시나요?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게 죽어가는지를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담배를 피우면 숨이 차고 온갖 종류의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옷이나 입안의 냄새로 주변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더 늦기 전에 당신의 잠재의식이 가르쳐준 대로 반드시 이런 담배를 끊습니다. 오랜 동안 몸에 배인 마약 같은 습관을 끊습니다. 흡연 습관의 원인을 알았기에 이제는 간단히 끊을 수 있어요. 담배를 끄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합니다. 담배를 끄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담배를 끄는 이 몸에서 향기가 납니다. 담배를 끄는 이 몸에서 향기가 나요. 옛날에 악취가 나던 몸에서 향기가 납니다. 담배를 끄니 참으로 행복합니다. 담배를 끄느니 참으로 행복합니다.
담배를 끊은 나를 참으로 사랑합니다. 담배를 끊은 나를 참으로 사랑합니다. 담배를 끊은 내가 자랑스럽습니다. 담배를 끊은 내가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담배를 끊으니 건강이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담배를 끊으니 건강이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요. 오늘 이후에 당신의 모습이 됩니다. 오늘 이후에 당신의 모습은 건강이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담배를 끊으니 건강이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요. 암세포도 사라지고 여러 종류의 질병들이 사라지고 있어요. 점점 점점 더 건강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담배를 끊었더니 점점 더 많은 돈이 모이고 있습니다. 담배를 끊었더니 점점 더 많은 돈이 모이고 있어요. 돈이 몰려오는 그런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 상상이 현실이 됩니다. 건강이 점점 더 좋아지고 돈이 몰려오는 상상을 하십시오. 그 상상이 현실이 됩니다. 자, 이제는 현실로 돌아올 시간입니다. 팔다리에 힘이 돌아옵니다. 팔다리에 힘이 돌아와요. 의식이 돌아오고 정신이 맑아집니다. 의식이 돌아오고 정신이 맑아집니다. 모든 것은 당신의 잠재의식이 가르쳐준 깨달음대로 살아가게 될 것을 믿으면서 개운하고 상쾌한 마음으로 천천히 눈을 뜨면서 현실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이 가르쳐준 깨달음대로 살아가게 될 것을 믿으면서 개운하고 상쾌한 마음으로 천천히 눈을 뜨면서 현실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상상은 현실이 됩니다. 상상은 현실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대로 이루어집니다.